여러분, 메타버스 들어보셨나요? 요즘 이 메타버스를 활용한 오디션까지 등장할 정도로 자주 회자되고 있는 말인데요. 메타버스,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래픽카드 만드는 기업 엔비디아 아시나요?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은 2020년 10월 열린 엔비디아 기술 컨퍼런스에서 메타버스가 오고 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말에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으로 유명한 기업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CEO가 동의하면서 세계가 메타버스에 주목했죠. 가상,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 여기에 세계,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가 합쳐진 신조어인 메타버스는 말 그대로 현실을 초월해 만들어낸 세계예요. 메타버스가 본격적으로 회자되기 시작한 건 2020년과 2021년이었는데요. 제페토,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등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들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시대를 앞당긴 건 스마트폰의 등장이었습니다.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가 허물어졌고 이 작은 기기 하나만 있다면 세상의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죠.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희미해지게 된 시작입니다. 메타버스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리고 대체현실이죠. 가상현실은 지금 우리가 보고 느끼는 물리적 현실과 가장 반대되는 디지털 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없고 실제로 만질 수도 볼 수도 없는 상상 속의 세상이죠. 증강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눈앞에 펼쳐진 물리적 시공간에 디지털 실체를 덧붙인 또 하나의 세상입니다. 포켓몬 게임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데요. 스마트폰 화면을 들고 현실 세계를 돌아다니면 가상의 포켓몬이 실제 시공간 위에 뜨는 것과 같은 원리죠. 자동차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앞유리의 운행속도 같은 정보 등을 띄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하나의 증강현실 예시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체현실이 있습니다. 대체현실은요, 물리적 시공간이 초월적인 시공간으로 대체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게임과 SNS가 있고요. 내 몸은 컴퓨터 앞에 앉아 게임을 하지만 게임에 몰입하는 순간 가상 공간에서 움직이는 또 다른 나에 푹 빠지게 되죠. 현재 세계 여러 기업들은 이 메타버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위해 사명을 바꿀 정도로 이 분야에 상당히 진심인 기업도 있죠. 기업들은 하드웨어 개발부터 플랫폼 구축, 더 나아가 메타버스 세계 안에서의 서비스 제공까지 각자의 분야에서 곧 부상할 이 미래 산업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당장은 AR 글라스나 VR 기기 같은 다소 불편한 웨어러블 장비들을 착용해야 하는 불편함과 현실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세밀한 가상세계 구현이 어렵다는 한계가 있지만요. 과거 인터넷 시대가 급격히 성장했던 것처럼 메타버스 역시 매우 가파르게 커질지도 모릅니다. 영화 아바타와 같이 현실 세계의 나와 메타버스 속 나를 혼동하는 시대가 곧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가까운 미래의 메타버스에는 어떤 직업들이 생겨날까요?
메타버스가 우리의 일상과 직장을 바꾼다고 하죠. 이런 거대한 변화는 새로운 직업을 탄생시킵니다. 세계적인 인사관리 서비스 기업인 아데코 그룹은 2030년까지 새롭게 나타날 메타버스 직업 11개를 소개했습니다. 아바타 의상 디자이너. 메타버스 속 아바타도 옷을 입습니다. 이 영역엔 이미 유명한 명품 브랜드들이 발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 입는 옷이 그대로 메타버스에서 재현될 수 있는 건데요. 아예 메타버스 아바타만을 위해 디자인된 의류도 나타날 겁니다. 데이터 bounty hunter. 이제 데이터를 소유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NFT가 대표적이죠. 각자가 생성하거나 사거나 창조한 데이터는 더욱 늘어날 것이고요. 이에 대한 소유권 분쟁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때문에 데이터에 대한 실무적이며 법적인 지식을 갖춘 전문가들이 필요해집니다. metahuman 의사. 멀지만 반드시 올 미래에 우리의 생체와 생리학적 데이터는 아바타와 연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metahuman 의사들은 이 새롭게 형성되는 환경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거고요. 원격 진료의 궁극적인 도달점일 수도 있겠습니다. 메타버스 건축 설계사. 혹시 영화 인셉션 보셨나요? 이 영화에서 설계자는 꿈과 현실을 구분하기 어렵게 꿈 안의 세계를 설계해야 합니다. 메타버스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메타버스 건축 설계사는 원활한 상호작용을 위해 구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메타버스 행사 감독. 로블록스나 포트나이트와 같은 게임 내에서 이미 다양한 행사가 이뤄지고 있죠. 초기 메타버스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들은 앞으로 더욱 실감나게 진화할 거고요. 메타버스라는 복잡한 세계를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감독은 여러 기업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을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연구 과학자. 이미 이 직업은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세분화될 테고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컴퓨터 엔지니어링, 게임 개발, 데이터 과학, 기계학습, 딥러닝, 데이터 분석 등 수많은 기술이 메타버스 구축에 필요할 테니까요. 생태계 개발자. 메타버스 서비스의 경계를 확장하는 일을 합니다. XR 산업을 깊이 이해하는 생태계 개발자는 일반 기업뿐 아니라 정부와 커뮤니케이션하는 업무도 담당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메타버스는 서서히 우리의 일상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메타버스 안전관리자. 인터넷 세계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프라이버시죠. 이 이슈는 메타버스 안에서 더욱 거대해집니다. 안전 문제가 해결될수록 메타버스가 제공할 수 있는 편의의 정도도 더 커지게 될 텐데요. 아데코 그룹은 이 직업의 수요가 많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메타버스 하드웨어 크리에이터. 헤드셋, 센서, 카메라 등의 장치는 메타버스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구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바꿔가면서 헤드셋 개발에 집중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하드웨어가 뒷받침해주지 않는 한 메타버스의 시대는 오지 않을 테니까요. 월드 빌더.
메타버스 직업의 끝판왕입니다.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에는 가상현실 오아시스를 만들어낸 괴짜 천재 제임스 할리데이가 나옵니다. 가상세계의 신과도 같죠. 지금의 게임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기 때문에 이 world builder에게는 더 많은 책임도 요구될 것으로 보이네요. Ad blocker. 명칭대로 메타버스에서 광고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기업은 필연적으로 광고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할 텐데 사용자의 입장에선 노이즈가 됩니다. 유튜브 광고를 보지 않기 위해 고객이 기꺼이 지불하는 것을 보면 ad blocker도 하나의 독립된 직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어 보입니다. 메타버스에서 탄생할 직업들을 살펴보면 컴퓨팅적 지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터넷 세계이니 당연하겠죠. 그런데 여기에 더해 오프라인 세계에서의 경험과 사람들의 강점과 행동을 깊게 이해하는 사회학적, 인문학적 지식도 일부 직업에선 필수적입니다. 현실과 가상이 더 가깝게 붙게 되니까요.